막창의 막, 곱창의 곱, 두 가지 막창에 곱창까지 먹을 수 있는 삼색 막곱이에요.
아, 막창, 곱창.
네? 삼색 막곱이요? 이름도 별나다 별나. 삼색 막곱이라니. 돼지라는 하나의 이름으로 막창과 곱창이 똘똘 뭉쳤습니다. 막창은 무려 두 가지 맛인데요. 빨간 양념을 볶아 매콤함을 더해준 고추장 막창은 기본.
와.
간장 소스로 양념을 입혀 누구나 좋아하는 달콤한 맛을 낸 간장 막창.
음, 짭조름하겠네요.
맛있겠어요.
그리고 고소한 돼지곱창을 화끈하게 불맛 입힌 채소곱창까지 취향 따라 골라 먹으면 그만. 전혀 다른 세 가지 맛으로 당신의 입을 즐겁게 할 것이니 이보다 좋을 순 없다.
야,
이것이 바로 고추장 막창, 간장 막창, 채소곱창을 한 판에 모두 담아낸 삼색 막곱창 되시겠습니다.
야, 막창, 곱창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좋아하시겠네요.
예!
와, 이 맛있는 광경을 어찌 눈으로만 보고
야,
입으로 즐겨야죠.
있겠습니까? 당장 젓가락부터 들고 보는데요. 얼마나 맛있는지 한 입 넣자마자 자동으로 올라가는 엄지.
쭉쭉 들어가죠.
매운 음식 다음엔 역시 달콤한 게 당기는 법이죠. 두 번째는 간장 막창 차례.
어우.
아우, 이것도 간장 막창도 얼마나 맛있게요. 꿀맛이래요, 꿀맛.
<laughs>
끝으로 채소곱창 빠지면 섭하죠. 불향 가득, 입안 가득 퍼지는 고소함이 일품이라는 채소곱창. 그 맛에 한번 빠지면 멈출 수 없다나 뭐라나.
지루할 틈이 없겠어요, 정말.
아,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 뒤에 물회까지 같이 나와요.
어? 물회가 또 나온다고요?
세상에, 물회가 서비스로 나와요?
어.
네네, 많이 놀라셨죠? 믿기지 않겠지만 이곳에선 시원한 물회가 서비스라는 사실.
이럴 수가.
그것도 무려 싱싱한 연어회를 올려낸 연어물회랍니다.
어머.
이게 또 별미 중에 별미라고요. 삼색 막곱에 새콤달콤한 연어물회 한 입이면 어우, 맛궁합이 정말 찰떡.
음.
어, 진짜 어머니 표정 보니까 음. 맛있나 봐요. <laughs>
물회가 싱싱해서 맛있었고 곱창이 이제 뜨거우니까 시원한 물회랑 같이 먹기가 좋았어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뭐 이렇게 곱창집 가면은 뭐 이렇게 곱창만 나오던지 막창만 나오는데 여기는 세 가지 맛을 동시에 먹을 수 있어서 질리지 않고 색다르고 재밌는 것 같아요.
끝없이 들어가겠어요, 정말.
이쯤 되니 막창과 곱창의 고마운 만남, 이 색조합을 성사시킨 이유가 궁금한데요.
제가 원래 건설회사에 다녔어요. 건설회사에 다닐 때 막창 곱창을 상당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막창 곱창으로 장사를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차에 기왕이면은 손님들이 하나가 아닌 여러 가지 음식을 맛볼 수 있게끔 세트 메뉴를 개발하게 됐어요.
평소 막창과 곱창을 좋아했던 사장님, 자신이 좋아하는 두 가지를 합쳐 세트 메뉴를 만들게 된 건데요. 막창파는 막창을, 곱창파는 곱창을 취향 따라 골라 먹을 수 있으니 먹는 재미가 두 배. 따로 먹어도 맛있지만요, 세 가지를 이렇게 삼합으로 즐기면 어우, 그 맛이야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아, 이런 방법이 있었다니요. 한꺼번에?
돼지 막창은 막 노랑내 나고 그러는 줄 알았거든? 냄새 하나도 안 나. 그리고 부드럽고 맛있었어.
어떻게 잠봤을까요, 냄새를?
냄새가 제가 너무 좀 민감해갖고 제가 잘 못 먹어요. 냄새도 없고 질기지도 않고 연하고 정말 맛있었어.
화려한 비주얼에 맛까지 잡은 삼색막곱. 손님들이 입을 모아 칭찬하는 잡내 없고 부드러운 막창의 비법은 뭘까요?
성공했어요? 어, 한번 확인해봐. 네. 오, 물건 좋네.
어?
신선함을 위해서 이십사 시간 이내에 도축된 물량만 갖고 있습니다.
아무리 신선한 막창이라도 행여 잡내가 날새라 속까지 속 시원하게 뒤집어서 밀가루로 세척하는 것이 철칙이랍니다.
어머, 저 이렇게 막창이 깨끗한 경우를 또 처음 보네요.
전 순간 개구리인 줄 알았어요.
어머. 아, <laughs> 너무 깨끗해서요.
네.
이번에는 막창을 부드럽게 해줄 숙성액을 만들 차례. 연육작용에 효과적인 과일을 필두로 각종 재료들을 넣고 숙성액을 만드는데요.
아우, 달콤한.
막창은 두껍고 질기기 때문에 숙성이 필수랍니다. 이렇게 숙성액에 막창을 재워 하루 동안 숙성을 하는데요. 그리고는 막창을 굽는가 했더니 물에 넣기 시작합니다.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다시 삶아요?
이렇게 한 시간 동안 물에 삶는 게 저희 집의 비법입니다. 이렇게 삶음으로써 냄새 제거 그리고 부드러운 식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부드러운 막창의 비법은 굽기 전 한 시간 삶는 건데요. 우연히 삶았더니 숙성만 했을 때보다 훨씬 부드러워졌다는 막창. 이번엔 삶은 막창을 가져가더니 갑자기 선풍기까지 등장합니다. 그러더니 말리기 시작하는데요.
물기가 있는 상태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냄새가 나는데 완벽하게 말린 상태에서 사용을 하니 냄새가 나지 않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손,
막창 속에 단 일 퍼센트의 수분도 허용하지 않고 완벽하게 말리는 것이 잡내를 잡을 수 있었던 비법. 수분기 하나 없이 말린 막창은 특수 주문 제작한 통돌이 기계로 직행, 초벌구이를 합니다.
초벌을 함으로써 막창의 육즙을 가두어 부드러운 식감과 불향을 입히는 과정입니다.
음, 손이 많이 가네요.
<laughs> 계속 도네요.
<laughs> 줄어야죠.
이렇게 기계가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골고루 구워준다는 말씀.
아,
이십 분간 이렇게 초벌을 거치면 노릇하게 잘 익은 막창이 완성되고요.
벌써 맛있어 보여요.
초벌까지 끝낸 막창은 이제 양념 옷 입고 변신할 차례.
아하.
빨간 고추장 소스에 막창을 버무려 한바탕 신나게 볶아내면 고추장 막창 완성.
음, 양념이 타지도 않겠네요.
이번엔 간장 소스에 막창을 버무려 주세요. 몇 번의 손놀림 끝에 평범한 막창이 달콤함을 덧입은 간장 막창으로 변신. 마요네즈 간장 소스 토핑 추가하면 드디어 기다리던 막창을 맛볼 수 있는데요. 맛이야 두말하면 잔소리죠. 부드러운 식감으로 손님 입맛 제대로 사로잡았고요. 막창도 맛있지만 요 채소 곱창이 또 손님들의 사랑을 톡톡히 받고 있답니다.
저는 세 가지 중에서 채소 곱창을 가장 먼저 먹어보고 싶어요.
음, 채소랑 먹으면 더 달큰할 것 같아요.
음, 맛있어.
보통 곱창은 되게 자극적이기 마련인데 이 집 곱창은 하나도 자극적이지 않고 고소하고 맛있었어요.
자극적이지 않고 고소한 채소 곱창 맛의 비법은 뭘까요? 분명 곱창을 둘러싸고 있는 빨간 양념에 비밀이 있을 터. 양념장을 안 보고 넘어갈 순 없겠죠? 먼저 재료를 준비한 다음 양파부터 차례대로 재료를 넣고 섞어줍니다.
오.
그런데 잠깐만요. 지금 넣는 이 하얀 물은 뭐죠? 막걸리 같기도 한데 뭐예요?
뭘까요?
이게 돼지 사골이에요.
비법인가?
돼지 사골 밑국물?
어머.
양념장에 돼지 사골을 끓인 밑국물을 넣는 것이 채소 곱창 맛의 비법. 소 사골도 써보고 닭뼈도 삶아보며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거친 끝에 찾은 가장 깔끔한 맛이 나는 돼지 사골을 사용하게 됐다는군요.
아, 육수가 육수가.
채소 곱창이 양념 때문에 강한 맛이 나요. 돼지 사골 육수를 넣으면 자극적인 맛을 감소시키고 고소한 맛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완성된 돼지 사골 밑국물까지 양념장에 넣고 오 일간의 숙성을 거치면 비로소 깊은 맛의 양념장 완성! 곱창의 고소함을 살려줄 양념장을 넣고 불향을 가득 입혀 볶아주세요. 이렇게 마지막 채소 곱창까지 더해주면 비주얼 만점, 맛도 만점, 완전체의 삼색 막곱을 볼 수 있습니다.